김병견 님. 저 김병견이 대통령이 거님요 김병견 님. 만장관이 우리 관사이신 우리 김병주 위원님 계르시고 합니다. 네, 장관님 아까 그인기 사항 보고를 최초 12시 12분에 보고 받았다 했습니까? 제가 보고 받은 시간은 그보다 더 앞섭니까? 언제 보고 받았죠? 어, 11시 50 분 정도 50분. 그럼 무인기가 10시 25분인데 1시간이 지나서 장관님 보고 받으셨네요. 예, 그 초기에는 그리고 대통령한테는 언제 보고했죠? 제가 보고 드린 것이 12시 12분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한대 왔던 것이 10시 25분에서 이것이 저는 서울 수도권을 해집고 간 무정긴 그 무인기인데 1시간 후에 장관이 받고 대통령은 1시간 40분이 돼서 보고를 받았단 말이에요. 의원님 잘 아시겠지만 초기에 TOD나 레이더 잡히는 것이 이것이 MDA를 넘어온 시간이 데는, 몇 시에요? 예, 분하한테 시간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MDA를 넘어온 시간이 몇 시에요? 무인기가. MDA를 넘어온 시간은 또그 시간 비슷할 겁니다. 그러니까 MDA를 넘어왔으면 우리 영공이 침해받았는데 어떻게 장관이 한 시간 후에 보고를 받고 대통령은 한 시간 40분 분 이후에 복을 받았어요. 1시간 40분이 지난 이미 서울 상공을 해집고 다니는데 의원님 잘 아시지만은 아니 잘 아는 게아니 것이 MDL 상공에 침입하면 복을 해야 되는 거죠. 아니 북한 지역에서 활동하는 건 그게 그렇더라도. 북한에서 온 것인지 그 지역은 민간 비행체도 많기 때문에 이게 북한에서 온 것인지 좋아요. 실체가 무엇인지 초기 판단을 하고 너무나 대중에게 복을 생각이에요. 드리는 겁니다. 초기 판단하는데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렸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번 작전은 완벽한 작전 실패입니다. 그 실질적으로 보면은 이번에 그 추락도 못 시켰고 서울 지역까지 연공이 그 구멍이 났고 또 대응 과정에서 KA1 우리 비행기가 추락되는 등그 부적절하고 투입된 자산도 무인기 잡다고 전투기, 헬기, 무인기 그것도 그냥 그 뭐냐 공중에서 폭발하는 탄을 장착하지 않고 일반 탄을 장착해서 작전할 수도 없는데 그러니까 민간에 피해한다고 사격도 못하는 그걸 투입한 거죠. 그래서 작전에 투입한 자산들이 아주 비효율적이에요. 고브라만 공중에서 폭발하는 탄을 가지고 있지 않았나요? 그걸 그래서 백발 정도 사격 가능한데 예, 의원 말씀하신 지적도 어떻게 오연, 이렇게 예. 작전을 못 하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면은 그 소형 무형에 대해서 최적화된 무기체가 사실 거의 초보 수준이지 않습니까? 잘 아시지만은. 그래서, 그래서 그건 이따 전투기를, 답변하세요. 예, 이따 가 통합을 답변하 시간을. 두 번째, 통합 방위 체계가 지난번에 강릉에서 현부 투사고났을 하 때도 문제가 됐는데 이번에도 대자부를 보듯이 똑같이 그런 문제를 발생하고 있어요. 군은 도대체 뭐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예. 위기 관리 면에서 빵점이에요. NSC를 열어야죠. 특히 우리가 대응한다고 북한에 우리 무인기를 넣었으면은 최소한 이 삼일은 간찰해봐야 되는 거죠. 지금까지 우리가 북한에 무슨 대응을 하면 이삼일 동안은 군사 대비 태세를 유지하면서 관찰해야 되는데 국군 통수권자란 분은 저녁에 만찬을 즐기고 있는 거죠. 저녁에 NSC 열어야 됐던 거죠. 실시간에는 못열수 있어요. 충분히 이해가요. 그럼 저녁에 열어서 보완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 사항을 이렇게 안일하게 보는 거예요. 학전을 각오한다. 이번 국제 도발 위기 관리의 첫 번째가 뭡니까? 군의 첫 번째 임무는 전쟁 억제고 위기관리의 첫 번째 임무는 조기에 종결하고 안정입니다. 학전을 방지하는 게첫 번째예요. 근데도 학전을 각오한다. 군에서는 학전을 각오하고 하고 싸워야 되는 것이 정신적인 태세에 맞는데 이 정신적인 태세에 쓰는 용어를 일국의 대통령이 써서 국민을 불안하게 하고 투자자들을 물러가게 하고 이렇게 해서 되겠어요? 위기관리가 네. 종합 답변하세요. 네. 위기관리가 빵점이에요 그리고 이 모든 걸 문재인 정부에 핑계를 대고 있어. 문재인 정부 5년 동안 엄청나게 대 무인기 체계를 발전시켰어요. SSR 레이더 이스라엘로부터 19년도에 몇대들왔습니까 70대가 소규모로 들어왔습니다. 7대대니까 네, 11대지. 네, 그다음 우리가 그 우리가 자체로 개발한 국지 방공 레이더 지금 맥 몇 대가 지금 전력화 됐습니까? 최근에. 7대 전력화 됐습니다. 1군단하고 그것도 수도, 수도군단 그런 네. 지역에 전력화 우선 됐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5년 전에는 이런 장비가 없어서 탐지 못 했던 걸 이번 탐지한 겁니다. 왜 중간에 그런 과정을 쏙 빼놓고 얘기하세요? 특히 국군 통수권자가 대공 훈련 이런 훈련을 한 번도 안 했다. 전혀 안 했던 전혀라는 쓰는 거에 너무나 놀라워요 방공부대들

자자 자. 자, 자 강림구, 정동, 저, 동천구, 모든 데가 구멍이 회원, 있는데. 저김병 김병준 김병, 김병 제가, 김병현, 김병현 제가 제가 시간 지키시고요. 예. 자 예. 김병준 선수께서